혼농 쓰리핏 사 쿼터. 과연 과연 아, 어렵다. 어. 누구야, 누구예요?
까비 까비 까비.
재훈이 형이 없는데? 정재훈 파울 세 개요. 재훈이 형 파울 세 개. 네. 선두 형도 세 개. 선두 형 갔나? 어, 우와!
와우!
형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형 지금 이, 형 여기서 더블 못 따라가. 형 뭐 지금 들어가야 돼.
오호호.
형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칠 분이라. 아, 사이즈.
사야시.
<laughs> 이거 사이즈. 아, 패스만 너무 고집한다. 마이너스 사 점 플레이야 이런. 오!
어, 다행이다. 아.
마이너스 이 점만 했네. <laughs>
오호.
용호 형 방금 쏴야 돼! 왼걸. 반대로 줘도 되고 넣었다.
샤!
아, 나겠지 존나.
분위기가
아, 이 분위기가 안 좋아.
아, 분위기 좀 싹 가라앉았네.
네, 그니까 그죠. 아, 이거 아이스로 하면 안 돼. 혁신이 형이 따라붙는다고. 어렵다고. 삼 점 플레이.
삼 점!
길어, 길어, 길어. 과연, 아, 노식이 형. 어. 어허.
좋다 좋다. 샤! 혁신이 형 좋다.
짧아. 어. 서영 과연. 오, good D. 와, D, D 좋았다 방금.
육, 오, 사, 삼, 이.
남은 시간 오 분.
땡겨야지.
용호야, 땡겨!
아. 영호 형 땡겨야 돼, 땡겨야 돼.
아.
아, 너무 안 쏜다.
나이스 패스!
가까운 데 있잖아, 가까운 데 있잖아, 가까운 데 있잖아. 그래, 아, 이거, 이거 두 번, 두 번 하는 거다. 힌트 줘도 돼. 아, 병일이 형. 병일이 파울이요. 공 주고 하지. 아, 나이스 패스, good 패스.
들어가면 좋다. 아.
아, 까비, 까비. 짧아, 짧아, 짧아.
과연! 아, 아쉽군요.
밀어, 근데 밀어.
근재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야, 파울 하나 하고 타임 불러. 파울해. 파울해, 파울. 타임 부르게.
쏴! 쏴!
오,
샤! 아.
타임.
뭐, 뭐, 진짜.
좋다, 좋다.
서호영 두 개, 서호영 두 개.
원샷, 원샷?
One shot, one shot.
다 왔어, 다 왔어.
어.
좋다.
남은 삼 분. 반대로. 아.
아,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포기 못했다. 포기 못했어. 이 삼 점 먹으면 아직 몰라 또. 바로 줘, 빨리 던져야지, 던져야지, 밀어야지. 아, 왜 뒤를 봐, 그렇지. 앞에 줘. 야, 애매하게 녹이다 지, 먹힌다.
쏴야지.
오, 사.
삼, 이, 일.
와우.
남은 시간이 이 분 언더, 일 분 오십 초.
야, 왜 종규, 종규부터 시작을 안 해? 어?
쓰리. Putback 해야지. 그래. 아!
와, 이거 컸다.
팔, 칠, 육. 이 점, 이 점. 남은 일 분 십오 초.
아유, 빨리 왔다니까 열심히 좀 하자니까.